레드카펫의 주인공입니다. 아, 네. 네, 손을 흔들면서 함께 맞이해 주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오늘 2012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시상식을 위해서 많은 우리 배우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레드카펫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시상식장의 이민씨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다음 어떤 배우가 이곳 될지, 팬들과 인사를 나눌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한번 주세요.
애기 올리고요. 네. 어떤 배우일까요?
오른쪽 다시요.
누구일까요? 네, 어떤 배우일지 저희도 궁금합니다. 레드카펫. 아, 한지민 씨입니다. 네. 아름다우십니다. 한지민 씨, 멋진 의상으로 함께 나와주고 계십니다. 네, 팬들과 또 인사를. 자, 이번 그 시상식을 위해서 또 자리 함께 해주셨는데 어떻습니까? 느낌이 어떤가요? 이번 시상식.
시상식을 되기를 사실 처음 오게 됐는데 많은 분들을
한지민 씨 감사합니다. 정말 단아한 행보를 또 보여주셨습니다. 한지민 씨. 네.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라마 어워즈 시상식 입장 티켓을 갖고 계신 분들 지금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안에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드라마 어워즈 입장 티켓을 갖고 있는 팬들께서는 지금 입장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안에 들어가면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입장 티켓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지민 씨 영상을 통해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어떤 배우인가요? 이제 레드카펫을 밟기 위해서 준비합니다.